요즘 AI, 인공지능이 난리죠. 인공지능에 인자만 붙어도 주가가 뻥뻥 뜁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시장에서도 인공지능에 광분하고요. 투자에서도요, 인공지능에 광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오픈 AI죠. 오픈 AI. 오픈 AI라는 회사, 미국의 스타트업입니다. 여기서 개발한 챗 GPT라는, 쉽게 말하면 인공지능, 챗 이야기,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 그것이 개발돼서 쉽게 말해 일반화됐다는 뜻이, 그게 시장의 어떤 어마어마한 붐을 몰고 오고 있습니다. 이게 챗 GPT의 유료화 곧 한다고 하거든요. 실제 가입자가 1억 명이 넘어섰으니까 잘못하면요, 구글 같은 데가 무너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왜냐하면요, 챗 GPT에다가 뭐 오만 거를 다 집어넣어도 됩니다. 인공지능이니까 나하고 인공지능이라는 컴퓨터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 투자하고 싶은데 어디 투자하면 돼? 이렇게 이야기하면 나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당신은 이렇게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이야기하겠죠. 심지어 말입니다. 연설문도 쓰고 책도 쓰고, 뭐 책 쓰는 것도 이제 굉장히 쉬워지게 생겼어요. 그죠? 게다가 뭐 재판 판결문까지도 챗 GPT가 담당을 한다고 하니까 이게 인공지능 AI잖아요. 그게 담당을 한다고 하니까 세상은 굉장히 빨리 변할 수도 있습니다. 구글이 어느 날 나와서 세르게이 브린이나 래리 페이지가 만든 거잖아요. 이들의 어떤 분위기가 세상을 바꿔놨던 것처럼 챗 GPT의 분위기가 또 세상을 바꿔놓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글도 난리가 났습니다. 이러다가 망하겠다. 그래서 구글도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 바드라는 것을 곧 발표한다고 합니다. 이 바드라는 말은 신이란 뜻이거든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구글의 AI 언어 모델이 있습니다. 람다라는 언어가 있습니다. 그 언어로 개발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죠. 지금 안 움직이면 이게 잘못하면 구글이 있는 것을 다 뺏길 판이니까요.
뺏길 판이니까. 그러니까 지금은요, 빨리 안 움직이면 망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시장이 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기업과 기업의 경쟁도 있지만요, 잘 보면요, 나라와 나라의 경쟁도 굉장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말입니다, 여러분. 예, 구글은 미국 회사잖아요. 미국 회사가 바드를 내놓을 정도로 빠르게 챗 GPT를 따라가고 있는 모양새잖아요. 근데 중국 회사 바이두도 오는 3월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챗봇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이버나 카카오도 반드시 서치 GPT를 개발한다든가 코 GPT를 개발한다든가 해서 내놓는다고 이야기해요. 이거는요, 전쟁 중에서도 죽고 사는 전쟁이라는 겁니다. 이대로 잘못하면 시장에 대한 분위기는 확 바뀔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구글 입장에서는요, 요즘 어디가 챗 GPT를 잘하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작년 12월부터 말입니다. 코드 레드라는 걸 발동을 해서 우리 같은 비상경영이죠. 비상경영을 발동을 해서 지금 좋은 회사들을 인수하고 있습니다. 예, 앤스로픽이라는 챗봇 개발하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를 4억 달러, 우리 돈으로 5천억을 주고 지금 투자를 했고요. 마찬가지 지금 MS에서도요, 빙이라는 곳에다가 챗 GPT를 적용을 해서 구글 시장, 쉽게 말하면 검색 시장이죠. 검색 시장에서 빨리 앞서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시장은요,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고요. 그 변화에 따라서 시장은 굉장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제 요즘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인공지능이 대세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시장이 이렇게 확확 변해간다는 거. 실제 돈도 말입니다. 보면 인공지능으로 완전히 몰려들고 있습니다. 2017년에는요, 이게 인공지능, 특히 말입니다. 생성 AI라고 하면 생성 AI, 생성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대화형이라는 거예요. 예, 이게 투자 건수가 23건에 7,100만 달러 정도 되던 것이 말입니다. 2022년 보세요. 110건에 26억 5,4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3조 3,353억 원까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지금 분위기는요, 이게 인공지능으로 확 몰려가 있는 거죠. 인공지능으로. 그만큼 말입니다. 인공지능은요, 지금 또 하나의 산업혁명을 몰고 온다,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시장의 변화 엄청납니다. 농업혁명처럼, 또 산업혁명처럼, 정보혁명처럼, 이제는요, 제4의 혁명, 인공지능 혁명이 전 세계를 휩쓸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뭐 어디라도 인공지능을 다 넣을 수가 있겠죠. 그죠? 어디라도. 어느 것이라도 인공지능을 다 접합해서 같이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시장의 변화가 그만큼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실제 컴퓨터의 연산 능력에도요, 6개월마다 2배씩 향상될 만큼 인공지능 컴퓨터가 시장을 장악을 한다고 하고 있고요. 아마 삼성전자도 초격차 기술의 반도체 개발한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아마 이 속에도 말입니다. 인공지능을 집어넣어서 반도체가 인공지능을 역할을 하는 그런 반도체로 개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결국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아주 눈여겨봐야 될 투자처, 지금까지는 그랬잖아요. 전기차, 전기 배터리, 그리고 바이오, 아니면 IT, 여기에서 말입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게 지금 현재 급부상하고 있다는 것은 한 번쯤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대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투자 규모가 워낙 빠르게 늘어나잖아요. 2020년까지만 하더라도 2억 7,100만 달러였던 것이 지금 거의 말입니다. 10배가 늘어났습니다. 2022년에는 26억 5,400만 달러까지 늘어났으니까 대세가 인공지능이다, 이렇게 보시면서 그에 대한 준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는 것도 저는 틀리지 않다고 생각해요. 정완진TV를 보시는 분들이 아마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도 많을 거고요. 그 관심을 아마 기업의 관심으로, 인공지능 기업에 대한 관심으로 약간씩 방향을 틀어가면서 이해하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 다시 한번 해봅니다.